여러분이 어떤 여행에 대한 로망이 있잖아요. 이 책을 보셔야 돼요. 그리고 노후에 나는 크루즈가 꿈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책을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그 세계 일주가 꿈이라는 사람은 이 책을 꼭 보셔야 돼요. 인생을 즐겁게 사시고 싶은 모든 분들께 책을 권해드립니다. 습관이란 어쩌면 우리가 힘들 때 아무런 힘들이지 않고 그냥 저절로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저는 습관인 것 같아요. 최근에 저는 이 고전평론가이신 고미숙 선생님 강연을 들었는데 선생님 그런 말씀 하셨어요. 오늘 하루가 즐거우려면 오늘 하루가 새로워야 한다. 오늘 새로우려면 오늘 나는 어제 몰랐던 뭔가를 배워야 한다. 그런 점에서 저는 외국어 공부가 되게 즐거웠고요. 또 힘들 때는 글을 썼어요. 회사에 이렇게 흉보고 싶을 때는 말을 하기 전에 먼저 블로그에다가 우리 회사가 이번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했는데요 라고 하면서 글을 쓰면서 풀었었고, 그리고 이제 가장 힘들 때는 여행을 떠나죠. 제가 말하는 습관은 내가 힘들 때마다 나에게 다시 활력을 주고 새로운 어떤 일어날 수 있는 어떤 그 희망을 주는 일들을 저는 습관이라고 생각하는데, 외국어 공부, 글쓰기, 여행 셋 중에 으뜸은 여행입니다. 여행이 가장 쉽고 가장 즐거워요. 그리고 이 여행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삶의 어려움을 극복해가는 어떤 그런 즐거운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나이 50이라는 건 어쩌면은 이제 나 자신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하다가 안 돼도 포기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왠지 하다가 좀 사고가 나고 좀 길을 헤매도 또 그것 또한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고, 옛날에 비해서 우리가요, 용기나 자신감도 20대 시절보다는 좀 못할 수 있죠. 체력도 못할 거예요. 하지만 세상이 좋아졌어요. 각종 어플 통해서 여행 숙박지를 찾거나 아니면 GPS를 통해서 여행지를 찾아다니는 게 너무나 쉬워졌어요. 세상이 좋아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20대보다 훨씬 더 즐겁게 여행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세상이 왔어요. 감사하고 누려야 됩니다. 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희 아버지랑 어머니가 서로 사이가 별로 안 좋아요. <laughs> 같이 여행을 가면 서로 서로가 <laughs> 즐겁지가 않아. 근데 그걸 보고 나잖아요. 그걸 보고 나면 나는 왜 돈과 시간을 들여서 서로 이렇게 힘든 모습만 보고 오지? 싸우고 오지? 그럼 그 다음부터 하는 생각은 뭐냐면, 저는 누군가에게 서비스하는 마음으로 여행을 떠날 때는 한 사람만 집중해서 초점을 맞춰야 돼요. 이걸 여러 명을 다 서비스하다 보면은 서로 서로가 다들 불만이 생기거든요. 엄마와 딸은 많이 여행을 다닙니다. 서로 맞춰줄 줄 알아요. 근데 중년의 남자와 <laughs> 이 노년의 아버지는 <laughs> 서로 잘 안 맞춰주거든요. 작정하고 가야 되고요. 저는 아버지를 모시고 여행을 다니는 이유는 뭐냐면 내가 나중에 딸들이랑 여행을 다니고 싶은데 70, 80의 여행이 어떠해야 하는가를 공부하는 좋은 기회였어요. 저는 여러분들께도 연로하신 부모님 있으면 한번 모시고 여행을 다녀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절대 쉽지 않아요. 그걸 놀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공부예요, 공부. 나는 절대로 나중에 늙어서 애들이랑 여행 다니면서 깨닫고 배우는 과정이에요. 그 공부가 있어야 노후에 여행을 다녀도 애들이 덜 괴로울 거라고 생각하고요.
혼자 경험하시기에 너무 억울한 경험이셨다라는.
<laughs> 핵심! 핵심! 되게 재밌는 게요. 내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야, 우리 딸. 그리고 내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일이야, 여행. 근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면은 즐겁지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아. <laughs> 희한해요. 근데 이게 나만 그런 것도 아니고 다 그렇더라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과 내가 많은 인생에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는 딱 그 약속을 하는 게 결혼인데, 결혼 이후에 <laughs> 너무나 힘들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쩔 수 없어. 이걸 깨달아야 돼요. 그 로망에서 벗어나야 되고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아이와 여행을 다니는 거 힘들어요. 생각보다 쉽지 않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내가 여행을 너무 좋아해. 그리고 내가 여행을 갈 때 혼자 간다 그러면 와이프가 너 또 혼자 가? 그럴 때 아이를 데려가는 거예요. <laughs> 아이는 어떻게 보면 여행을 위한 알리바이예요. 그리고 뭐라 그러겠어. 그러려고 가는 거고요. 그러려고 쓴 책이에요. 자, 근데 재밌는 건 이렇게 여행을 다녔잖아요. 아이랑 여행 다니고, 사실 그 과정에서 아이랑 싸울 때도 있었고 아이가 뭐 힘들어할 때도 있었고, 큰애가 지금 이제 고3인데요. 민지가 수능 끝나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뭐냐고 물어봤더니 수능 끝나면 동생을 데리고 둘이서 여행을 가고 싶대요. 단둘이 동남아 배낭여행을 가고 싶다. 그래서 내가 그 얘기를 듣고, 아, 나는 다 이뤘구나. <laughs> 그러니까 왜냐하면 얘가 너무 좋았던 거죠. 내가 같이 다닌 여행이 얘는 너무 좋았고 이 좋은 거를 얘가 자기 동생한테도 맛보여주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민지가 그 얘기를 하는 거 보고 되게 내가 그래도 나와 했던 여행이 즐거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laughs> 근데 이제는 나하고는 안 다닌대요. <laughs> 나하고는 이제 안 다니고 그냥 혼자 가거나 아니면 동생이랑 가거나 친구랑 간대요. 정말 내가 잘 키웠구나. 너무 잘 키웠구나. <laughs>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아이와의 소중한 시간을.